박서진과 절친한 사이인 이미자 측이 갑자기 안타까운 소식을 접하게 됐다. 서진아, 미안해. 큰 충격이야. 이천이십오 년 봄, 트로트의 여왕이라 불리는 이미자의 은퇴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과 대중의 가슴을 울렸다. 이미자는 육십육 년의 긴 세월 동안 한국 트로트 역사에서 한 획을 그은 대명사였다. 그녀의 마지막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적이고 안타까운 기억으로 남을 예정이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은퇴 선언에 특히 그녀와 가까운 연예인인 박서진은 큰 충격을 받았다고 전해졌다. 서진아, 미안해. 큰 충격이야. 나는 한마디로 그녀의 감정을 표현했다. 트로트의 여왕, 이미자. 이미자는 천구백사십이 년 서울특별시 용산구 한남동에서 태어났다. 당시 그녀의 가족은 어려운 형편에 놓여 있었고 아버지는 일본으로 징용되어 떠나게 되었다. 그로 인해 이미자는 어린 시절 외할머니 댁에서 지내며 외로움을 느꼈고 그 시절의 아픔이 그녀의 음악 세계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회상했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남다른 재능을 보인 이미자는 천구백오십칠 년 케이비에스의 노래 자랑 프로그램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음악계에 첫발을 내딛었다. 그 후 여러 음반과 무대를 통해 그녀는 점차 트로트의 여왕이라는 칭호를 얻어갔다. 특히 천구백육십사 년 발표한 동백아가씨는 국내 음악 역사에서 길이 남을 명곡으로 당시 가요 프로그램에서 삼십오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하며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다. 이 곡은 이십오만 장의 음반 판매고를 기록하며 이미자를 대중적으로 확실하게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그러나 당시 박정희 정부가 들어서면서 이미자의 노래 중 많은 곡들이 금지곡으로 지정되는 등 어려운 시절도 있었다. 힘겨운 시절과 그녀의 의지. 이미자는 단지 노래로만 유명한 것이 아니라 그녀의 삶과 음악에서 느껴지는 강한 의지와 정신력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존경을 받았다. 음악을 그만두려 했던 시기도 있었다. 외색을 이유로 금지곡을 선고받고 개인적인 어려움도 많았다. 첫 번째 남편과의 폭력적인 관계로 힘든 시간을 보내기도 했고 결국 두 사람은 이혼하게 되었다. 또한 결혼 후 여러 번의 시련과 고난이 있었지만 그녀는 언제나 음악을 향한 열정을 놓지 않았다. 그녀가 주목받았던 또 다른 이유는 트로트 가수로서 전통적인 이미지와는 다른 엘레지와 일본풍의 스타일을 채택했던 점이다.
이는 당시 대중이 필요로 했던 감성에 부합하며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미자는 그 당시 힘든 시기를 겪고 있던 사람들에게 음악으로 위로를 주었고 전후 복구에 힘든 나날을 보낸 이들에게 큰 위안이 되었다. 이미자의 은퇴와 박서진의 충격. 이미자의 은퇴 소식은 그 누구에게도 예상치 못한 일이었다. 그녀는 현역 가수로서 활동하며 많은 후배들에게 큰 영향을 끼친 인물이었다. 박서진과 이미자는 절친한 사이였으며 이미자의 은퇴 소식에 큰 충격을 받았다고 전해졌다. 박서진은 서진아, 미안해. 큰 충격이야 라는 말을 남기며 감정을 표현했다. 박서진은 이미자와의 관계가 매우 깊고 그녀의 노래를 따라 부르며 많은 영향을 받았다고 한다. 특히 박서진은 이미자와의 오랜 인연을 강조하며 그녀가 은퇴하는 것이 매우 아쉬운 일이라며 깊은 슬픔을 드러냈다. 이미자는 서진아, 내 마음은 언제나 너와 함께 있어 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박서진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겼다고 했다. 은퇴 이유와 그동안의 활동. 이미자는 은퇴를 선언하면서 자신이 힘든 시기를 지나온 뒤 더 이상 대중 앞에서 활동을 지속하기 어려운 상황에 놓였음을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건강이 좋지 않다는 소식도 있었고 그녀는 후배들에게 자리를 물려주고 싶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 또한 은퇴 후에도 음악에 대한 애정은 여전히 크다고 밝혔다. 그녀의 은퇴 소식은 대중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지만 많은 팬들은 그녀의 결정을 이해하며 응원하는 마음을 전하고 있다. 이미자는 트로트 가수로서 육십 년이 넘는 시간을 살아왔으며 그동안 남긴 수많은 명곡은 한국 대중문화사에 큰 영향을 끼쳤다. 딸과의 재회, 감동적인 순간. 이미자의 가정사는 그리 순탄하지 않았다. 첫 번째 남편과의 이혼 후 딸 정재현과의 관계는 갈등과 단절이 많았다. 정재현은 어릴 적부터 어머니와의 만남이 적었고 두 사람은 자주 만나지 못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두 사람은 다시 만났고 일본에서 열린 공연에서 모녀가 함께 무대에 서게 되었다. 이는 두 사람에게 있어 아주 특별한 의미를 지닌 순간이었다. 정재현은 어머니와 함께 무대에 서는 것이 내 인생에서 가장 꿈꾸던 일이었다라며 눈물을 흘리기도 했다. 모녀는 그동안 서로 간의 오해와 갈등을 풀고 마지막 무대에서 진심 어린 소통을 나눴다.
그들의 공연은 감동과 기쁨이 어우러진 무대였다. 이미자의 마지막 인사. 이미자는 은퇴를 선언하면서 팬들에게 마지막으로 감사의 말을 전했다. 그녀는 나의 음악을 사랑해주고 응원해준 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 이제는 내가 그동안 살아온 삶을 돌아보며 새로운 삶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다고 밝혔다. 팬들은 이미자의 은퇴 소식에 슬픔을 느끼지만 그녀의 결정을 존중하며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고 있다. 이미자는 한국 트로트 음악의 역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인물이다. 그녀의 노래는 세대를 넘어 많은 사람들의 가슴 속에 남아 있을 것이다. 팬들과 대중은 그녀의 은퇴를 아쉬워하지만 그녀의 음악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이미자의 은퇴는 한 시대의 끝을 의미하지만 그가 남긴 음악은 영원히 우리의 기억 속에 살아남을 것이다. 이제 우리는 그녀가 남긴 노래와 함께 그동안의 활동에 감사하며 그를 추억할 것이다. 이미자의 은퇴와 그녀의 인생 여정은 단순한 가수로서의 경력을 넘어 한국 대중문화 역사에서 중요한 장을 차지한 사건입니다. 이미자 선생님은 그저 유명한 가수 이상이었습니다. 그녀는 우리 사회의 상징적인 인물이자 한국 트로트의 전설로 자리매김한 존재입니다. 이제 그녀가 은퇴를 앞두고 있다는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아쉬움을 동시에 안겨주고 있습니다. 어려운 어린 시절과 가수로서의 시작. 이미자의 어린 시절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서울 용산구 한남동에서 태어난 이미자는 두 살 때 아버지가 징용으로 일본에 끌려가면서 가족이 경제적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그녀와 형제를 데리고 외할머니 집으로 떠나야 했고 그곳에서 외롭게 자라며 음악에 대한 관심을 키웠습니다. 어린 나이에 음악에 대한 사랑을 느낀 이미자는 천구백오십칠 년 케이비에스의 노래자랑에서 첫 일 위를 차지하며 가수로서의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이미자가 가수로서 본격적으로 이름을 알리게 된 것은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이었습니다. 그녀는 동백 아가씨와 같은 히트곡을 통해 전 국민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특히 동백 아가씨는 당시 한국가요 역사상 최고의 판매 기록을 세운 곡으로 삼십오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하며 그녀의 경력을 확고히 했습니다. 그 당시 많은 이들은 이미자를 엘레지의 여왕이라 부르며 그녀의 특유의 슬프고 애절한 목소리에 빠져들었습니다. 트로트 가수로서의 변곡점. 이미자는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 외에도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혔습니다. 그녀의 음악 스타일은 고전적인 트로트에서부터 때때로 서구적인 재즈와 빅밴드 풍의 음악까지 다양한 요소를 아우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트로트라는 장르는 당시 사회에서 다소 낮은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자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하며 고유의 스타일을 구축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서 한국 사회의 정서와 아픔을 담고 있었으며 그 점에서 더욱 큰 의미를 가졌습니다. 특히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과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은 한국 사회가 급격히 변화하는 시기였고 그 속에서 이미자의 음악은 대중들에게 큰 위로와 희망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민속적이고 전통적인 느낌을 주면서도 당시 유행하던 서구 문화의 영향을 받아 글로벌한 음악적 감각을 결합했습니다. 사회적 금지와 그 속에서도 이어진 활동. 그러나 이미자는 그 시절 사회적인 한계와 맞닥뜨리기도 했습니다. 박정희 정부 하에서 그녀의 히트곡 중 상당수는 외색조라는 이유로 방송에서 금지되기도 했습니다. 외색조란 당시 한국 사회에서 서구적인 영향을 과도하게 반영한 음악을 지칭하는 용어로 정치적인 분위기 속에서 외국 문화를 받아들이는 것에 대한 반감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자는 음악을 통해 시대의 흐름을 거슬러 갔습니다. 이미자는 많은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그녀의 음악은 여전히 대중들에게 사랑받았습니다. 그 시기에 이미자는 단순히 음악만을 만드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사회적, 정치적 압박 속에서 여전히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며 대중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는 존재였고 결국 그 영향력은 세대를 넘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북한에서의 공연과 국제적인 영향력. 이미자의 영향력은 국내를 넘어서 해외까지 확장되었습니다. 특히 이천이 년 북한 평양에서 열린 단독 콘서트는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 공연은 한국과 북한 간의 긴장 속에서도 음악을 통한 소통의 장을 열었으며 당시 북한 관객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이미자는 그 공연을 통해 한국 대중문화의 힘을 널리 알렸고 음악을 통한 국경을 넘어서는 소통의 가능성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가정사와 개인적인 고통. 이미자의 가정사는 많은 사람들에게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특히 첫 번째 결혼에서 나온 딸 정재형과의 관계는 논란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이들의 관계는 단절된 상태였으며 이미자는 자서전에서도 딸에 대한 언급을 피했습니다. 그녀는 과거의 결혼 생활에서의 고통과 갈등을 언급하면서 딸을 보지 못한 이유에 대해 전남편과의 복잡한 관계 때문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개인적인 아픔은 그녀의 음악에도 영향을 미쳤으며 그로 인해 그녀의 노래는 더욱 애절하고 감성적인 면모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두 사람은 결국 화해의 기회를 가졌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일본에서 열린 디너쇼에서 이미자와 딸 정재연이 함께 무대에 서는 감동적인 순간이 있었습니다. 이 공연은 이십오 년 만에 이루어진 모녀의 무대였으며 이를 통해 두 사람은 과거의 갈등을 극복하고 서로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정재연은 이 순간을 두고 어머니와의 공연이 이십오 년 만에 이루어져서 정말 기적 같은 순간이었다고 말하며 감동을 표현했습니다. 은퇴를 맞이하며 이제 이미자는 육십육 년간의 화려한 가수 생활을 마무리하며 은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대중문화 역사에서 큰 발자취를 남긴 인물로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시대를 초월한 트로트의 한 장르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한국 현대사의 중요한 부분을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미자의 은퇴는 많은 팬들에게 아쉬운 소식이지만 그동안 그녀가 만들어낸 음악과 기억들은 여전히 우리의 마음속에 살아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히트곡과 공연을 통해 대한민국 대중문화에 큰 영향을 미친 이미자 선생님, 그 여정은 이제 마무리되지만 그녀의 노래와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것입니다. 이미자 선생님의 은퇴 후에도 그녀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며 그동안 보여준 모든 감동과 음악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이미자 가수의 은퇴는 단순히 한 명의 트로트 가수의 퇴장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한국 대중음악 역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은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미자의 은퇴는 그동안 한국 트로트 음악의 발전과 변화를 증명해 온 일종의 상징적인 사건으로 많은 팬들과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미자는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부터 활동을 시작해 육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까지 한국 대중음악의 중심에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특히 그녀의 노래 동백 아가씨는 트로트의 전설적인 곡으로 당시 한국 사회의 정서를 대변하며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활동은 단지 음악적인 성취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의미를 지닌 사건들이었습니다. 박정희 정부 당시 이미자의 음악은 외색조라는 이유로 방송에서 금지곡으로 분류되었습니다. 당시 정부는 경제 발전과 사회 안정이라는 이유로 일부 노래들을 금지했으며 이미자의 노래도 그 영향을 받았습니다. 특히 그녀의 음악이 일본식 음악의 영향을 받았다는 이유로 정치적 이유로 많은 제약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자는 그 어려운 시기에 음악을 포기하지 않았고 계속해서 대중과 소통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미자는 또한 그 당시 다른 가수들과는 다른 스타일을 지닌 아티스트였습니다.
그녀의 트로트 음악은 일본풍의 엘레지나 애절한 곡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점에서 그녀는 당시 대중들에게 특별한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대중가요를 넘어 전쟁과 어려운 시기를 겪은 한국 사회의 상처와 아픔을 위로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미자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력 외에도 그녀의 인생에서도 많은 역경을 겪었습니다. 그녀의 첫 번째 결혼과 가정사, 두 번째 결혼 등 개인적인 사정은 그녀의 음악 인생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첫 번째 남편과의 이혼 후 딸과의 관계가 단절되면서 그녀의 가정사는 복잡하고 여러 가지 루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러나 이미자는 자신의 사생활에 대해 자세히 언급하지 않았고 팬들과 대중은 그녀의 음악과 무대에서의 모습으로만 그녀를 기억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은퇴를 발표하며 많은 팬들은 그동안의 그녀의 인생과 음악을 되돌아보며 감동을 느꼈습니다. 특히 이미자와 그녀의 딸 정재현과의 관계에서 풀리지 않은 여러 감정들이 있었지만 이천이십사 년 일본에서의 공연을 통해 이들은 그동안의 갈등을 어느 정도 해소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정재현은 어머니와 함께 무대에 서는 것이 소원이었다고 밝히며 이 무대가 이십오 년 만에 이뤄진 기적처럼 느껴진다고 전했습니다. 이미자와 정재현은 그동안 자주 만나지 못했던 모녀였지만 일본에서 열린 그 공연에서 두 사람은 서로의 존재감을 확인하며 눈물의 무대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공연은 단순한 음악적 성취를 넘어 두 사람의 오랜 갈등을 풀고 그들이 함께 만들어낸 특별한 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미자의 은퇴 이후에도 그녀의 음악은 여전히 대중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많은 후배 가수들이 이미자를 롤모델로 삼고 있으며 그녀의 노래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살아 있습니다. 이미자의 음악은 그 자체로 한국 대중음악의 중요한 유산이며 그녀의 은퇴는 그 음악의 전통을 이어갈 새로운 세대의 등장과 맞물려 있습니다. 트로트는 단순히 과거의 음악 장르가 아닙니다. 그것은 시대를 거쳐서 변화를 겪고 있으며 그 변화를 이끌어낸 인물들 중 하나가 바로 이미자였습니다. 그녀의 은퇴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만들며 이미자의 음악은 계속해서 새로운 세대에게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녀가 남긴 음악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사람들의 가슴 속에서 울려 퍼질 것입니다. 이미자의 은퇴가 단지 한 가수의 퇴장을 의미하지 않는 이유는 그녀가 우리에게 남긴 음악이 단순히 과거의 유산에 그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오늘날의 대중음악에서도 여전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이미자가 은퇴를 발표한 순간 그녀의 팬들은 그동안 그녀에게 받은 감동을 다시 한번 되새기며 그녀의 앞으로의 삶이 행복하고 건강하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미자의 음악은 그 자체로 하나의 시대를 대표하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은퇴 후에도 그동안의 음악적 성취를 바탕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미자의 음악은 세대를 넘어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가치로 사람들에게 전달될 것입니다.